오늘 제 설교 제목을 권전도사님한테 들을 때는 은혜의 리듬을 배우자 이렇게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제목을 좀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폰지 또는 은혜, 둘 중에 하나 선택이란 의미입니다. 우리는 번 돈에 비해서 훨씬 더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환상 속에 살아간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것이 한국 사회에 가장 잘 적용된 게 부동산 불패라는 신화라고 합니다. 이것을 한 어느 기자가 폰지라는 사람을 인용해서 부동산 불패 신화는 폰지다, 폰지 사기다 라고 기사를 냈습니다. 찰스 폰지라는 사람은 이탈리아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21살 될 때 부모로부터 막대한 유산을 물려받았는데 다 탕진해버리고 대학까지 퇴학을 당했다고 합니다. 1903년 그는 모국인 이탈리아를 떠나서 미국으로 이민을 갔다고 합니다. 이민 가는 배 안에서 도박을 해서 그 수중에 남은 돈이 2달러 50센트였다고 합니다. 미국에 도착한 그의 삶은 허황된 꿈을 쫓다가 실패의 연속이었다고 합니다. 대략 한 15년이 지난 이후 이 폰지는 우표 교환할 수 있는 쿠폰 가격이 미국에선 3달러, 이탈리아에서는 1달러인 것을 알고 이 차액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막대한 수입을 얻게 되면서 그는 90일만 투자하면 투자 금액의 50%를 받을 수 있다는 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업에 혹했고 자기가 가진 돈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6개월 만에 800만 달러를 투자금으로 끌어모았다고 합니다. 이것이 1919년도 20년대이기 때문에 지금으로 돈을 같이 환산한다면 과히 억이 넘는 몇 천만 달러 이 정도 되는 상당한 돈일 겁니다. 하지만 이 폰지의 사업의 비밀은 새로운 투자자가 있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새로운 투자자가 돈을 계속 붓고 그 돈으로 기존의 투자자에게 주는 이런 상황입니다. 결국 새로운 투자자가 생기지 않아서 이 사업은 파산하게 되었고 4만 명이 피해를 당하고 은행 5곳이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폰지 사기극이라는 대대적인 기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즉 사람을 현혹하여 돈을 갈취하는 행위, 폰지 사기라고 한다. 폰지 사기라고 합니다. 한국 경제를 지탱하는 것은 기업이 아니라 부동산과 교육입니다. 부동산 시장, 경제 원칙에 적용되지 않는 원리가 있다고 합니다. 특정 지역의 오래된 집 당연히 가치가 떨어질 건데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한번 오른 부동산 가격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부동산 불패 신화입니다. 이러한 신화가 한국 사회를 지난 30, 40년을 지배해 왔습니다. 그러나 인구 감소, 특히 생산 인구의 감소로 인해서 이 부동산 불패 신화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폰지의 사기극처럼 새로운 투자자가 나타나야 되는데 현재 30대가 부동산을 구입해야 되는데 그들은 구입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불패 신화가 금이 가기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현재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50대, 60대, 100세 시대를 살아가야 됩니다. 노후 자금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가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현금 확보를 해야 되는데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게 오늘의 현실입니다. 집값이 떨어진다. 한국 경제에 비상이 걸립니다. 부의 효과가 마이너스로 떨어지기 때문에 소비는 줄어들고 경기는 위축되어집니다. 이것이 오늘 한국 경제가 직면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내 임기만 피해보자.
유혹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 활성화를 위한 폰지 사기극을 벌이고 있다고 한 기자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교육 문제입니다. 가계 적자에도 교육비 평균 이상을 지출하고 있는 가구 수가 82만 가구가 넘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에듀푸어, 교육 빈곤층이라고 부릅니다. 에듀푸어 가구란 소득 수준은 높아지지만 교육비 소득 수준이 높아지는 속도보다 교육비 지출이 더 많다는 겁니다. 따라서 부족한 생활 자금을 때문에 자녀의 학년이 올라갈수록 사교육비 액수가 커지게 되고 따라서 어머니들이 일터로 나가게 된다는 겁니다. 미취학 자녀들을 둔 어머니보다 초등학생보다 중고등학생보다 고등학생으로 올라갈수록 일하는 어머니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당장 급한 사교육비 부담으로 어머니들은 열악한 환경에도 열악한 일자리를 받아들이는 현실입니다. 교회 여성교회가 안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사교육 시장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돈 넣고 돈 먹기입니다. 투자한 만큼 뽑겠다는 겁니다. 많이 투자해서 많이 얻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큰 집이 더 이윤을 남길 수 있다고 믿었는데 오히려 이제는 그렇지 못합니다. 지난해 가구수 40대, 50대들의 빚은 줄었는데 30대는 오히려 늘었다고 합니다. 경제활동 초기에 떠안게 된 이 빚은 평생 갚아야 합니다. 그래서 생겨난 신조어가 있습니다. 30대들이 스스로 이야기합니다. 우리들은 삼포 세대다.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한 세대이다. 왜 그런가 하면 치솟는 물가, 등록금, 취업난, 집값 등 경제적, 사회적 압박으로 인해 스스로 자신을 돌볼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연애와 결혼을 포기하고 출산을 기약 없이 미루고 있는 세대를 두고서 삼포 세대라고 합니다. 스펙이 많을수록 좋은 직장을 얻고 더 많은 월급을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이젠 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여전히 초등학교 3학년부터 입시 전쟁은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영문도 모른 채 무한 경쟁의 논리 속에 몰리게 됩니다. 사교육장으로 내몰린 아이들의 미래 여전히 불안합니다. 경쟁에 밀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필요한 것은 돈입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이 더 많은 기회를 얻게 하려고 사교육, 즉 과외를 시키고 있습니다. 어머니들은 자녀의 사교육비를 위해서 험한 일들 마다하지 않고 가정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노력하지만 자녀들에게 여전히 미안한 감은 미안한 마음 뿐입니다. 더 많은 기회를 주지 못했다는 미안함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 사교육 시장 마치 치킨 게임입니다. 상대가 무너질 때까지 출혈 경쟁한다는 이 치킨 게임, 결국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상처뿐입니다. 현재 30대가 이 치킨 게임의 선두주자들입니다. 그들뿐 아니라 이 사회가 그들을 향해 삼포 세대라고 부릅니다. 20대들 그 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10대들 그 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자녀들의 불안한 미래를 향해 밑빠진 독인 줄 알면서도 물을 붓고 있었습니다. 자녀들 언젠가는 내려야 하는 기차를 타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우리의 현실 속에서 부동산을 구입하고 사교육비를 끊임없이 더 많이 부을 수 있는 사람, 즉 돈이 있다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국 사회에서 이런 고민 없는 사람 극히 극히 극소수입니다. 이런 절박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언제까지 이 치킨 게임을 계속해야 하는가 하는 자멸감을 갖습니다. 이런 치킨 게임에 빠져있는 한국 사회, 오늘 우리들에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듣고 읽고 생각해보면 하나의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세상의 지혜자들에게 감춘 하나님의 지혜.
그 지혜를 어린 아이들은 안다는 내용입니다. 세상의 지혜자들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지혜, 아이들이 안다? 이게 정말 가능해 하는 의구심입니다. 우리의 상식에는 당연히 세상의 지혜자들이 어린 아이들보다 훨씬 더 세상을 살아가는 처세술이나 인간관계나 지식이나 모든 것에 앞서 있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단 말이냐? 우리는 당연히 어린 아이들보다 하나님의 지혜도 세상의 지혜자들이 더 잘 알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능력이 없어서, 그들이 무능해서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세상의 지혜자들에게 나의 지혜를 허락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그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지 않았을까? 어떻게 세상의 지혜자가 알지 못하는 지혜를 어린아이가 알 수 있지? 선뜻 우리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어린아이가 아는 지혜, 어떻게 세상의 지혜자가 모른단 말인가? 이것이 결국 우리가 갖는 의구심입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지혜, 하나님이 감추인 지혜, 예수님이 말씀하신 핵심은 인간의 능력으로 알 수 있는 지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알 수 있는 지혜라는 겁니다. 아마도 바울은 하나님은 지혜자에 맞서기 위해 세상의 어리석음을 택했다는 고린도전서 1장 27절의 내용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이런 의문이 갖게 됩니다. 신앙에 의해서만 알게 되는 지혜, 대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신앙에 의해서만 알게 되는 지혜. 아이를 키우다 보면 부모들이 자녀에 대해서 잠깐, 가끔 행복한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 아이가 영재가 아닐까 하는 잠시나마 행복한 착각입니다. 그것은 아이가 가지고 있는 아이들의 한 특징인 영민함입니다. 영특하게 생각하는 자녀들 볼 때 부모들은 행복해합니다. 어떻게 내 아이가 저런 생각을 하지? 부모들의 입장에서는 경험에 의해서 알게 되는 지혜인데 경험도 해보지 않은 저렇게 어린 아이가 어떻게 저 지혜를 알 수 있는가? 아마도 어린 아이들의 이 영민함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하나님이 아이들에게 보여준 지혜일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에 돈 놓고 돈 먹기 이치에 물들지 않는 아이들에게 보여준 하나님의 지혜일 겁니다. 치킨 게임을 하지 않는 아이에게 하나님이 보여준 지혜입니다. 그러나 아이들은 자라면서 이 영민함이 사라집니다. 세상의 이치에 치킨 게임에 몰두하면서 영민함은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제서야 부모들은 깨닫습니다. 아, 내 아이는 영재가 아니구나. 영민함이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리고 천국을 가지게 될 것이라는 산상수훈의 첫 번째 복음과 같은 내용입니다. 이런 생각을 도달하면 우리들 마음에 한켠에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왜 나는, 왜 우리는 어릴 적 가졌던 그 영민함이 없을까? 왜 나는, 왜 우리는 심령이 가난하지 못할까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돈 놓고 돈 먹기 이치를 알면서, 그리고 우리는 폰지의 사기를 꿈꾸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폰지로 한미천 잡고 싶은 욕망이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가장 쉬운 폰지가 복권입니다. 그러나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도박을 합니다. 누군가는 투기를 합니다. 우리 부모들의 입장에서는 나보다 나은 자녀, 너는 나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돼 하는 그 마음으로 과외를 시킵니다. 그러나 우리가 노력하면 할수록 우리가 깨닫는 것은 우리 자신이 한계점에 도달한다는 사실입니다. 언젠가는 나도 내려야 하는 기차를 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깊은 실업만, 자멸감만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더 무겁게 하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100세 시대입니다.
솔직히 제가 살아온 만큼 또 앞으로 살아가야 한다는데 앞을 보면 깝깝합니다. 힘은 없어집니다. 몸은 더 약해집니다. 일할 수 있는 기회 점점 줄어듭니다. 어느 하나 좋아지는 모습은 하나도 없습니다. 100세 시대라는 말을 생각할 때 어떻게 살아야지 하는 답 없는 물음만 던집니다. 실험만, 두려움만 더 깊어갑니다. 오늘 이런 고민에 빠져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경 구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메시지라는 새로운 성경의 한 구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8절의 내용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피곤하고 지쳤느냐? 종교 생활에 탈진했느냐? 나에게 오너라. 나와 함께 길을 나서면 너희 삶은 회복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제대로 쉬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 나와 함께 걷고 나와 함께 일하여라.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잘 보아라. 자연스러운 은혜의 리듬을 배워라. 나는 너희에게 무겁거나 맞지 않는 짐을 지우지 않는다. 나와 함께 있으면 자유롭고 가볍게 사는 삶을 배우게 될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의 다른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대로 쉬는 법, 무겁거나 맞지 않는 짐이 아니라 하나님과 자유롭게 가볍게 사는 삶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각의 전환입니다. 우리는 폰지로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우리는 투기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한 재능으로 삽니다. 우리는 서팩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재능을 나누며 기부하며 오늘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과외를 시키지 말라, 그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자녀에게 필요한 과외가 무엇인가 우리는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사교육비를 투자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허락한 그 아이의 재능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학생들이 공부하는 이유는 대학에 입학하기 위해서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한 그 재능을 개발하기 위해서입니다.
청년들이 취업을 위해서 스펙을 쌓는 거 아닙니다. 청년들이 스펙을 쌓는 이유는 하나님의 허락한 재능을 나누기 위해서 취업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펙을 쌓아야 합니다. 우리가 부동산을 투기하는 이유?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들은 집을 구입해야 하는 겁니다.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들은 다른 이웃들과 나의 신앙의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우리들은 열심히 일하고 집을 구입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과 함께 길을 나서는 삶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지친 삶이, 불안한 삶이, 자멸감의 깊은 삶이 회복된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척박한 현실로부터 우리가 쉴 수 있는 삶을 우리는 배운다는 겁니다. 나에게 맞지 않고 무거운 짐 아닙니다. 그 짐으로부터 벗어나는 삶을 우리는 배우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함께 걸으면 그 발걸음이 가볍고 자유롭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이 성경 구절이 우리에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삶의 습관을 바꾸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의 리듬입니다. 함께 읽어보십시다. 그리스도처럼 살려고 노력해야 된다. 성령이 늘 우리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느끼고 기도, 예배, 성경 읽기를 위해 시간을 따로 두어야 한다. 이게 우리들의 삶의 과정입니다. 우리들의 생각, 우리들의 삶의 습관을 여기에 맞추어서 바꾸게 살아간다면 하나님과 함께 가볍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은혜의 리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살아가게 된다면 100세 시대에 나이가 들어도 몸에 힘이 없어져도 일자리를 얻을 기회가 줄어든다 할지라도 폰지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살아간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한 재능을 나누며 기부하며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입니다. 20대가 할 수 있는 삶, 70대가 할 수 있는 삶, 그 재능은 각각 다릅니다. 여러분의 재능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허락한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 은혜에 맞추어 사십시오. 바로 그 은혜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삶의 습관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폰지의 욕심을 버리게